자, 오늘은 돌아온 탕자-일하는 축복. 자, 따라서 해봅시다. 돌아온 탕자-일하는 축복. 제가 요즘 말씀을 준비할 때 하나님께서 제 마음에 주시는 마음이 공과를 가급적이면 보지 말고 주석을 보지 말고 네 스스로 한번 말씀의 메시지를 캐내보도록 해라 라는 어떤 메시지를 주세요. 그래서 이 말씀을 한 번 보고 두 번 보고 세 번 보고 여러 번 보면서 제가 말씀을 한번 메시지를 준비를 했습니다. 오늘 이야기를 해주신 예수님은 얼마나 바쁘셨을까요? 그렇죠? 말씀 전하시랴, 또 병자를 고치시랴, 사역하시랴, 또 예수님이 성경 가운데 요한복음, 마태복음, 누가복음, 마가복음에 나와 있는 예수님이 비유의 말씀을 엄청 많이 하신 거 알죠? 씨 뿌리는 자의 비유, 뭐 겨자씨 비유, 또 오늘 탕자의 비유. 그런데 예수님 그렇게 바쁘신데 또 얼마나 바쁘신 가운데 이러한 재미나고 교훈적인 이야기를 또 구성을 해서 제자들한테 또 수많은 사람들한테 들려주셨을까? 이걸 생각하면 예수님이야말로 정말로 정말로 열심히 일하시는 분이다. 따라 해봅시다. 열심히 일하시는 예수님.
열심히 일하시는 예수님.
저는 이 탕자 본문을 통해서 우리한테 들려주시는 메시지가 바로 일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독특하죠. 물론 그렇다고 탕자의 이야기를 오늘 안 할 건 아닙니다. 그것도 너무 중요해서 탕자 이야기도 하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설교가 조금은 길어질 수가 있는데, 자, 어떤 아들이 두 명이 있었다고 합니다. 아들이 two son, 두 명이 있었는데 그 중에 작은 아들이 아버지, 재산 가운데 저한테 떨어질 몫을 주십시오. 여기서 성경이 참 정교하게 기록이 되었는데요. 아버지가 자식들에게 돌아갈 유산을 준 것이 아니고 아버지가 먹고 살 재산이래요. 그러니까 전재산이죠, 어떻게 보면. 아버지가 먹고 살 재산을 둘째 아들뿐만이 아니라 두 아들에게, 현재 떠나지 않는 첫째 아들에게도 주고 집을 떠나고 싶어하는 둘째 아들에게도 나누어 주었다. 이 부분을 보면서 성경이 참 이게 정교하게 기록되었다라고 생각했습니다. 이 두 아들 가운데 작은 아들이 며칠 지나지 않아서 먼 곳으로 떠났대요. 먼 곳으로 떠나서 거기서 어떻게 지났냐면 흥청망청 지냈대요. 그러니까 갖고 있는 돈을 다 써버렸죠. 자, 여기 우리 선생님들도 계시지만 돈 모으는 게 쉽습니까? 돈을 쓰는 게 쉽습니까? 돈 쓰려고 하면은 금방 써집니다. 통장 금방 잔고 빵원 됩니다.
<laughs> 금방 휙 하면은 아무리 큰 재산을 두 번째 아들한테 주었다 하더라도 이 두 번째 아들이 그 돈을 얼마나 펑펑 써댔을 거예요. 그런데 돈이 떨어진 순간 그 땅에 기근까지 와버린 거예요. 기근 아세요? 지금 여러분 강릉에 지금 물이 부족해가지고 땅이 쩍쩍 갈아지고 거기 그 뉴스로 보셨죠? 그런 기근이 왔으니까 얼마나 지금 살기가 퍽퍽해졌습니까? 둘째 아들이 이제 가진 것이 없으니까 그 지역에 사는 시민 한 사람 가운데 붙어서 살았어요. 저 좀 재워주시고 먹여주시면 안 되나요? 그래? 잘 됐다. 우리 집에 돼지 농장이 있어. 너 그러면 돼지 농장에서 돼지 좀 쳐라. 그래서 꽉꽉꽉꽉 이 돼지들 틈바구니에서 돼지를 막 치고 하는데 이 돼지 주인이 먹을 걸 잘 안 줘요. 그러니까 성경에 보니까 캐럽 콩 꼬투리라도 정말 먹고 싶은 심정이었대요. 열심히 돼지를 치는데 먹을 것도 안 주고 돼지들 틈바구니에서 돼지 껴안고 자고 막 돼지가 아빠를 꽉 하면서 팍 치니까 잠에서 깨고 아 아파, 아, 아파, 아 배고파, 아, 이 돼지를 그냥 잡아먹을까. 아니, 캐럿콩 꼬투리도 예전에 많았는데 지금 기근이 생겨가지고 먹을 것이 없구나 생각을 해봤어요. 아 맞아. 우리 집 아버지들한테는 품꾼이 정말 많았는데 그 품꾼들은 항상 먹을 것이 풍족했어. 내가 아들이 아니라 그냥 품꾼으로 아버지 밑으로 들어가면 먹을 것이라도 풍족하게 먹을 수 있잖아. 아버지한테 가서 내가 잘못했다고 용서를 빌고 품꾼으로 나를 받아들이라고 아버지께 말씀드리겠다. 저는 여기서 어떤 단어가 눈에 들어왔냐면 품꾼입니다. 따라서 해봅시다. 품꾼.
품꾼.
이 품꾼이라는 용어가 조금은 약간은 지위가 낮아 보이는 용어처럼 들리죠. 근데 사실은 이 품꾼은 우리 크리스찬들의 정체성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품꾼으로 불림을 받은 사람들이죠. 소들과 돼지들 사이에서 깨달은 거예요. 여러분들, 진정으로 우리 자신이 하나님 앞에서 우리 자신을 바르게 인식하는 것은 우리 자신이 죄인이라는 것, 하나님 앞에서 정말로 죄인이라는 것을 깨닫는 순간입니다. 두 번째 아들이 집으로 돌아옵니다. 근데 성경에 보니까 아직 그가 멀리 떨어졌을 때 아버지가 그를 보고 가슴이 아팠어요. 이것은 무엇을 말한가요? 아버지가 항상 떠나버린 두 번째 아들이 돌아올까봐 먼 곳을 항상 바라보면서 지냈다는 거예요. 그때 두 번째 아들이 오는 것을 보고 달려가서 목을 껴안고 입을 맞추고 그래서 두 번째 아들이 아버지, 제가 하늘 거슬러 아버지 앞에 죄를 지었습니다. 아버지의 아들이라고 불릴 값어치가 없습니다. 그러자 아버지가 종들에게 이렇게 말했대요. 빨리 좋은 예복을 내와라. 그에게 입히고 손에 가락지를 끼우고 발에는 샌들을 신겨주어라. 살찐 송아지를 잡아라. 먹고 즐기자꾸나. 나의 아들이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거든. 잃었다 찾았다. 즐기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자, 여기에 나와 있는 이 그림은 누가 그렸냐면은 따라서 해봅시다. 렘브란트. 렘브란트라는 화가가 그린 돌아온 탕자라는 그림인데요. 여기에 있는 이분이 아버지고 여기에 있는 이 초라한 행색이 지금 이제 먹을 것이 없어서 거지가 돼서 돌아온 아들입니다. 두 번째 아들입니다. 그래서 이 종들이나 주위 지인들이 아이고 돌아왔구나 반가운 얼굴로 쳐다봅니다. 근데 이 렘브란트라는 천재적인 화가는 이 중간에 깊은 어둠을 두고 여기 한 사람의 대비자를 여기다 놓고 있습니다. 이 대비되는 이 사람의 얼굴은 상당히 딱딱하게 굳어 있습니다. 그렇죠? 이 팔에는 칼까지 차고 있습니다. 이 사람은 누구일까요? 첫째 아들, <laughs> 맞아요. 첫째 아들입니다. 야, 이렇게 해서 지금 모든 사람들이 이 둘째 아들이 돌아온 것이 기쁜 사실임을 축하하고 있는데 첫째 아들은 그 사실이 탐탁지 않은 것을 이렇게 대비적으로 중간에 깊은 어둠을 두면서 묘한 대비를 주고 있습니다. 자, 아버지의 얼굴을 잘 봅시다. 이 아버지의 이 시선이 묘하죠. 아들은 지금 밑에 있는데 아버지는 얼마나 자식이 돌아오기를 울면서 기다렸는지 시력을 거의 잃고 말았어요. 눈이 짓물러서 지금 초점이 없는 눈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따뜻한 손으로 그 둘째 아들을 꼭 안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둘째 아들의 표정을 보시면 아, 이게 아빠의 품이구나 하면서 아빠의 가슴에 파묻혀 있는데, 이 그림을 자세히 보면 이 아들의 얼굴이 머무는 곳이 아빠의 이 왼쪽 심장 부분에 이 귀를 대고 있는 거예요. 아빠의 고동소리를, 사랑의 그 고동소리를 들으면서 아, 내가 이제 아빠의 품으로 돌아왔구나 하는 안심 어린 표정입니다. 이 발을 한번 주목해 봅시다. 얼마나 못 먹고 못 살았는지 그 많은 재산을 갖고 나갔을 텐데 그 재산 중에 1000분의 1, 10,000분의 1의 돈만 드리면은 신발 하나 살 수 있을 텐데 그 돈을 다 탕진했기 때문에 발은 뒤꿈치가 튀어져 나와 있고 첫 번째 발은 아예 신발이 벗겨져 있습니다. 이걸 보면서 이 아들이 얼마나 험한 삶을 살았는지, 그렇지만 이 모든 상황을 탐탁지 않게 바라보는 첫째 아들이 서 있다는 것입니다. 더는 아버지의 아들이라고 불릴 값어치가 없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우리의 정체성인 것 같아요. 저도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지난 날을 돌이키면서 하나님, 저는 죄인입니다. 저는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불릴 값어치가 없습니다. 저를 그저 품꾼으로라도 써주세요. 우리에게는 두 가지 정체성이 있습니다. 따라서 해봅시다. 첫째 정체성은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의 아들, 딸, 자녀가 우리의 정체성입니다. 두 번째 따라서 해봅시다. 하나님의 품꾼.
하나님의 품꾼.
우리의 정체성은 하나님 옆에 딱 달라붙어서 열심히 일하는 품꾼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본문을 봤을 때 돈을 많이 받는 부분에 우리가 집중이 되나요? 흥청망청 써버리는 것에 집중이 되나요? 그런데 집중을 하면은 우리는 하나님의 품꾼이 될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집중해야 되는 부분은 어느 부분이냐? 하나님께 아버지 옆에 딱 달라붙어서 헛생각을 하지 말고 하나님 아버지 앞에 딱 있어서 첫째 아들처럼 열심히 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근데요, 첫째 아들도 문제가 있어요. 제가 볼 때 이 본문은 숨겨진 탕자가 첫째 아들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기서 둘째 아들에게 주시는 축복이 여기 있습니다. 제일 좋은 예복을 입혀라. 손에는 가락지를 신겨라. 발에는 샌들을 신겨라. 살진 송아지를 잡아라. 그래서 이렇게 좋은 축복들이 하나님께서 우리한테 내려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저는 이 예복과 가락지와 샌들과 송아지의 이런 좋은 축복보다 더 중요한 것이 하나님 옆에 잘 달라붙어 있어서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 하나님 나라의 일을 우리가 할 수가 있습니다. 품꾼으로 불렀기 때문이죠. 한편 큰아들이 들에서 이제 돌아왔어요. 들에서 돌아왔는데 저 멀리서 집에서 막 꽹과리 소리가 나고 징 소리가 나고 막 나팔 소리가 나면서 잔치가 벌어진 거예요. 그래서 이게 웬일이지? 그래서 종들 가운데 한 사람을 불러서 집에서 왜 이렇게 시끄러워요? 왜 이렇게 잔치 소리가 들리는 거야? 무슨 일이야? 물어보니까 저기 작은 아드님이 돌아오셨습니다. 큰 아드님. 지금 그래서 아버님께서 살진 송아지를 잡고 예복을 입히고 가락지를 신기고 또 샌들을 신기고 잔치를 벌이고 있습니다. 그러자 화가 났다고 했어요. 그래서 집에 들어가고 싶지 않았어요. 그때 그거를 알고 아버지께서 나와서 그를 타일렀어요. 그러자 아들이 자기의 그 본심을 이야기합니다. 아버지, 정말 너무하시네요. 저는 정말 여러 해 동안 아버지를 위해서 종처럼 일했어요. 한 번도 아버지 명령을 무시하지 않고 열심히 일했는데 저에게 친구들하고 먹으라고 염소 한 마리도 안 잡아주셔놓고 저기 저 녀석, 저 둘째 아들 저 녀석은 아버지가 벌어놓으신 재산을 가지고 몸 파는 여자들과 모조리 먹고 돌아왔는데 그를 위해서 살찐 송아지를 잡게 하셨습니다. 아버지 정말 너무하시네요. 이렇게 말을 하자 아버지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얘야, 넌 말이야 늘 나와 함께 있고 내 것이 너의 것이란다. 그런데 지금 우리가 즐기고 기뻐하는 것이 마땅하단다. 너의 동생이 죽었다가 살아났고 잃었다가 찾았거든 이라고 말을 합니다. 여러분들, 첫째 아들의 이 행동에 대해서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예수님께서 이 이야기를 구성하실 때 저는 둘째 아들보다 첫째 아들한테 예수님께서 더 집중하셔서 이야기를 구성하신 것이 아닌가 하는데요. 첫째 아들은 지금 누구 곁에 있었어요? 아버지 곁에 있었죠? 그리고 열심히 일을 했어요? 안 했어요? 일을 했죠. 성경은 아버지 곁에 잘 달라붙어서 열심히 일한 것이 축복이라. 좋은 예복을 입히고 송아지를 잡고 가락지를 끼우는 것보다 아버지 곁에서 잘 달라붙어서 열심히 일하는 것이 축복이라고 말을 하고 있지만 정작 당사자는 그것이 축복임을 인지하지 못하고 있다. 이것이 중요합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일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이 있을까요? 열심히 교회를 나오고 주님을 믿는 것도 일하는 거지만 여러분들이 학생으로서 열심히 공부하는 것도 열심히 일하는 것입니다. 저는 이 본문을 준비하면서 최근 들어서 내가 하고 있는 일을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지금 신학대학원생으로 학교를 다니고 있고, 두 번째로는 영상 프로덕션을 운영하면서 영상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내가 정말 내 일을 사랑하면서 이 일을 하나님이 주신 일처럼 생각하면서 하나님의 품꾼으로서 내가 열심히 일하고 있는가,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우리 선생님들 또 취업을 준비하시는 선생님들도 계시고 취업하신 선생님들도 계시죠? 여러분들이 하는 일을 지금 어떻게 일하고 계십니까? 하나님께서 주신 일이라고 생각하고 열심히 일하고 계신가요? 아니면은 마지못해서 일하고 계신가요? 아니면은 앞으로 일을 구직하고 계시는 선생님들은 내가 어떤 일을 해야 하나님께 쓰임받을 수 있을까를 생각하고 계신가요?
저는 이 본문 가운데서 일이야말로 중요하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에 대해서 얘기를 요한복음 5장 17절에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는데 내 아버지께서 지금도 일하고 계셔서 나도 일합니다. 하나님도 일한대요. 하나님도 일하기 때문에 예수님도 일한다. 이것은 언제 말씀하셨냐면 안식일 날 말씀하신 거거든요. 그리고 이사야서에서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에 대해서 나오는데 9장 7절에 전능하신 여호와의 열정이 이 일을 이룰 것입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냐? 마음의 열정이 끌어올리셔서 그 열정으로 선한 일을 이루시고 죄인들을 구원하시고 세상을 건지시고 평화를 이루시고 우리를 사용하셔서 이 땅 가운데서 놀라운 일을 하나님의 여호와의 열정으로 이루어 가신다. 그런다는 것은 일이야말로 정말로 중요하다. 기독교 영성 가운데 노동의 영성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우리 교회 차정식 목사님은 노동의 영성을 실현하시기 위해서 우리 이 건물 옥상에 텃밭을 <laughs> 만드시고 나무를 키우시고 계시는, 우리도 가끔은 한 번은 야외 예배해서 우리 옥상에서 한번 야외 예배 드리면 어떨까요? 지금 많이 꽃도 어때요? 호연쌤 위에가 좀 아름답나요? 안 가봤어 나도.
예, 최근에 안 가봐가지고 가봐야 돼요.
그러니까 한번 거기 여러분들 한번 옥상도 올라가 보세요. 그리고 차 목사님은 또 금오도에 또 집도 하나 개인 집을 지으셔가지고 거기에 또 텃밭을 일구셔서 각종 그 과실들을 키우고 계십니다. 이걸 볼 때에 기독교의 영성의 가장 중요한 부분이 노동이다, 일하는 거다라는 것을 저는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자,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처한 환경에서 어떤 일을 집중하고 계신가요? 일이라는 것이 소중한 것입니다. 저도 저의 일을 소중하게 생각하면서 최근 들어서 그래서 영상 편집 프로그램도 한번 바꿔봤어요. 파이널 컷이라는 그 프로그램으로 이제까지 편집을 하다가 다빈치 리졸브 무료예요. 여러분 다 다운받을 수 있거든요. 다빈치 리졸브라는 편집 프로그램으로 편집을 해보니까 포토샵처럼 색 보정이 엄청 잘 되는 거예요. 색깔을 막 바꿀 수가 있고 피부톤을 바꿀 수가 있고 너무 재밌는 거예요. 그리고 또 이런 뒤에 저기 카메라가 있지만 저 카메라는 사실 사진기잖아요. 이 카메라를 또 연구를 해보니까 시네마 카메라라는 게 또 있더라고요. 그 안에 ND 필터도 들어있고 동영상을 위해서 최적화된 그 카메라가 있더라고요.
그래, 야, 나도 좀 돈 벌어서 시네마 카메라 한 대 사야겠다. 막 그러면서 더 일에 관심을 갖게 되었다는 거. 자, 우리 중고등부 친구들 모두 자기가 처한 위치에서 자신에게 주어진 품꾼으로서의 일을 열심히 하실 분들은 모두 아멘을 외쳐보겠습니다. 모두 다 하나님께서 주신 일에 집중하고 최선을 다해서 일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